Room before the dark. 어두워지기 전에 방. 아마 이 토끼의 부탁을 들어주는 그런 게임이라는데 나중에 또 무서워진다는데 아무튼 해봐야 알겠죠? 뭔가 좀 귀여워요 지금. 오, I'm so hungry. 배고프다. 컵케이크. 아, 저기 컵케이크는 알아듣겠다. 컵케이크를 얘한테 줘야 된다 그런 얘긴가? 너 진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토끼인데? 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아, 아니, 아닌가? 일단 컵케이크를 가져와야 되니까 저기 있네, 컵케이크 바로. 이거를 찝어서 우리 귀여운 토끼한테 줘야 되는 것 같아. 맞네. Thank you. 음, tasty. Toy. 아, 장난감. 저 한 단어만 알아듣는다. 장난감을 가져오라는 것 같은데 이게 장난감 같은데? 그러네. 이게 같은 종족의 장난감. 토끼 인형이지 이것도? 이거 맞나 보네. Can you. 하나를 더 가져오라 이런 얘기 같은데. 인형을. 인형이 저거 토끼 인형 말고 또 하나 있나봐. 뭐야 이 귀여운 건. 설마 이게 설마 이걸 원하는 거니? 아무리 봐도 이 액자는 아닌 것 같다. 그러네. 뭐야 이거는. 이거 인형이네. 아, 인형이네 인형. 난 토끼의 명령은 다 듣겠어. 뭔가 좀 그리고 싶다네요. 그니까 펜 같은 걸 쥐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여기다 펜 줍지 않았나 내가? 이거 맞네. 고마워. 난 저것만 알아듣겠어. 어, 어. 마침 내가 준비를 해왔지. 이럴 줄 알고 준비를 해왔다. 촛불 좋았어. 이게 소금이니? 맞겠지 이거? 이거 주면 되는 거야? 아니 소금이 왜 필요한 거야? 뭐야 이거? 아니 뭐 마법진 같은 게 뭐야 얘? 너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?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행동. 너 어디서 이런 걸 배웠어? 어, 뭐야 뭐야? 아까 이, 이 액자 멀쩡했던 걸로 아는데 왜 피눈물을 흘리는 거지? 아니 이 그림자도 뭔가 좀 불길해요 지금. 어, 이거 더 이상 앞서 나가면 이거 좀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이기도 하고. 어, 뭐야, 크로스. 십자가? 이거 십자가네 생각해보니까. 아, 뭐야. 야 토끼 너 뭐야. 왜 이렇게 무섭게 변했어 너. 그게 본 모습이구나 토끼야. 너 뭐야 이거. 아니 저기요? 아니 너 무섭게 생겼어. 어쩌다 이렇게 변한 거야. 아무튼 구해왔으니까 줄게. 뭐 Some meat. 고기. <laughs> 자, 고기 미트. 자, 줄게. 먹어.
뭐야? 아, 저 나이프. 아니, 설마 이걸로 날 찔러 죽이는 건 아니겠지? 아, 찔러 죽일 순 없겠구나. 이거 칼 형태 보면 베어 죽일 수 있네. 야, 이걸로 뭐 하려고 날 토막 치는 거 아니지? 이 이 속이 나쁜 토끼야. 설마 이걸로 날 베는 거 아니지? 에라이 모르겠다. 도박이다. 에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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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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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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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 토끼. 야, 검은 토끼 검은 토끼 뭐야 이거.